오늘은 데스크셋업 그리고 선정리할 때 가장 중요한 아이템, 바로 멀티탭 거치대, 멀티탭 트레이라고 얘기하는 이 제품입니다. 사실 최근에는 보통 데스크를 구매를 하면 이런 멀티탭 거치대는 기본 옵션에 포함이 되어서 판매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모션 데스크의 경우 대부분 옵션으로 판매하고 있고요. 그런데 이게 다들 아시겠지만 멀티탭 거치대 종류가 워낙 많고 대부분 책상에 타공을 해서 장착을 해야 되거나 높이가 생각보다 낮아서 어댑터가 크거나 해외 제품을 연결하시는 분들은 콘센트 장착 자체가 어려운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부분을 거의 다 해결할 수 있는 멀티탭 거치대를 제가 정말 고르고 골라 가장 괜찮은 것만 찾아서 총 4개를 구매를 했고 전부 다 책상에 타공 없이 가능한 제품으로 가져왔습니다. 기존에 제가 멀티탭 거치대 몇 개 소개를 했었지만 오늘 소개하는 제품이 훨씬 더 만족스러워서 저는 그것보다는 이 제품을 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각 제품마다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다 보시고 본인의 취향과 환경에 맞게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일단 첫 번째 제품은 콜라보 스페이스라는 멀티탭 거치대입니다. 디자인과 설계가 상당히 독특한 제품이었는데 보시는 것처럼 무타공 멀티탭 구조이면서 멀티탭을 거치하는 영역 외에도 반대쪽에 마그네틱으로 달라붙는 케이블 정리함까지 있었습니다. 특히 양쪽에 마찰이 꽤 있는 긴 고무 패드에 자력까지 강해서 정말 강한 힘을 주지 않는 한 쉽게 분리되지 않았고 확실히 지금까지 본 멀티탭 거치대 중에서 가장 독특한 설계였습니다. 그래서 지저분한 케이블은 이 공간에 따로 분리를 시켜 좀 더 깔끔하게 정리가 가능한 방식인 거죠. 그리고 자세히 보면 멀티탭 받침대가 직각이 아닌 살짝 20도 기울어져 있죠. 그래서 좀 더 플러그를 쉽게 꽂고 뽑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설치 방법은 대부분의 무타공 멀티탭 거치대와 비슷한 방식이라 이렇게 거치대를 책상에 붙이고 두 개의 클램프를 돌려서 고정시켜주면 되고요. 다만 책상 위에 클램프 금속 표면이 노출이 돼서 이런 게 싫으신 분들은 같이 제공을 해주는 나사를 활용해서 타공 설치를 하셔도 됩니다. 또한 저처럼 보통 데스크 선반을 사용할 경우 케이블은 물론 이런 무타공 멀티탭 설치 시 노출되는 금속 표면도 선반 자체가 다 가려주기 때문에 데스크 선반은 모니터 받침대 목적 외에도 정말 여러가지 이유로 유용한 제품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멀티탭 거치대를 정면이 아닌 반대로 뒤집어서 후면 쪽으로 노출시켜 설치하셔도 됩니다. 대신 이건 반대로 뒤집으면 클램프 방식은 안되고 나사 타공을 해야 되더라고요. 높이도 꽤 높아서 이렇게 해외 변환 어댑터를 장착한 상태에서도 충분히 거치가 가능했고 살짝 기울어져 있는 구조 덕분에 빼고 꽂는 게 확실히 더 편하긴 하더라고요. 아쉬웠던 점은 색상이 화이트 컬러 하나만 있다는 점, 그리고 가로 길이가 8구까지만 깔끔하게 거치가 가능하다는 건데 10구까지는 조금 튀어나와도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지만 더 깔끔하게 사용하고 싶거나 만약 8구 이상 엄청 긴 멀티탭을 사용을 한다면 두 개를 구매해서 연장하는 방법으로 사용을 해야 더 안정적으로 거치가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은 약 36,900원입니다.
두 번째 제품은 억스 높이 조절 멀티탭 거치대입니다. 이건 매우 단순한 구조로 설계가 되었는데 이것도 무타공 멀티탭 거치대고 3단 높이 조절이 가능한 방식입니다. 높이 조절도 따로 나사로 조이는 방식이 아니고 이런 식으로 위에서 아래로 내리면 구멍에 결착되는 방식이라 매우 편한 구조로 되어 있었습니다. 높이 조절도 되면서 타공 없이 책상에 거치가 가능하다는 게 장점이고 아까 처음에 소개한 제품보다 세로폭이 더 넓고요. 그래서 공간 자체는 훨씬 넉넉한 편이고 높이도 1단 기준 15cm, 2단 기준 16.5cm, 3단 18cm로 해외 변환 어댑터 장착한 상태에서도 충분히 거치가 가능합니다. 다만 이건 무타공이지만 별도의 클램프가 있는 건 아니고 그냥 거치하는 형태라 책상을 벽면에 부착을 해서 사용할 경우 크게 상관은 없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실리콘 양면 테이프 같은 걸로 부착을 해서 고정을 시켜주는 게 좋습니다. 아마 대부분 책상을 벽 쪽에 붙여서 사용을 하니 치명적인 단점은 아닌 것 같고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움직여서 사용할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책상 상판과 맞닿는 표면에 따로 보호 패드가 없었는데 실제로 이렇게 움직여보고 손으로 만져보고 자세히 확인을 해봐도 매우 부드럽게 다 마감을 해놔서 스크래치 걱정은 딱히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움직이는 게 싫으면 고무 범퍼 같은 거 따로 부착을 해도 될 것 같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멀티탭 8구 정도가 최대라 만약 8구 이상 아주 긴 멀티탭을 사용 중이라면 두 개를 사용하는 게 좋겠죠. 이렇게 분리시켜서 벽에 나사를 타공해 선반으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컬러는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 컬러고 가격은 약 25,900원입니다. 세 번째는 OK홈멜 6단계 높이 조절 멀티탭 거치대입니다. 이것도 아까 두 번째 제품이랑 높이와 세로폭은 거의 비슷한데 차이점이 배선홀 타공이 훨씬 더 많고 노브 볼트로 무려 6단계나 높이 조절이 가능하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최대로 늘리면 무려 높이가 20cm까지 늘어납니다. 이것도 무타공으로 이렇게 보호 패드를 따로 붙여서 사용할 수 있지만 같이 제공해주는 나사를 활용하면 타공해서 설치도 가능했고요. 그리고 세토쿠라는 초강력 나사 스티커도 같이 제공을 해주는데 이런 식으로 나사가 결합되어 있는 스티커를 제품에 연결을 하고 이걸 책상 상판 안쪽에 부착해 거치할 수도 있었습니다. 이 방식은 또 처음 보는데 뭐 사실 실리콘 양면 테이프로 부착을 해도 될 것 같지만 느낌상 이게 더 강력하게 붙어있을 것 같기는 하더라고요. 제거 시 이물질이 남을 수 있겠지만. 그리고 이것도 따로 분리시켜 벽 타공에 따로 선반으로도 활용할 수 있고 멀티탭 받침대를 책상 후면으로 배치해서 반대로 설치도 가능했습니다. 이것도 블랙, 화이트 두 가지 컬러가 있고 사이즈가 소형, 대형 두 가지가 있는데 높이는 동일하고 가로 길이 10cm 차이, 가격 5,000원 차이라 그냥 50cm 대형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격은 대형 기준 약 45,700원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제품 아마존에서 구매를 한 건데 국내 제품보다 상대적으로 가로 길이가 좀 길죠. 이것도 무타공 멀티탭 거치대로 클램프를 따로 장착을 해서 거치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면 받침대 두 개가 볼트로 서로 연결된 형태라 받침대 한 개만 활용해서 가로 길이를 짧게 사용하셔도 됩니다. 또는 받침대 두 개를 활용해 내가 원하는 가로 길이만큼 조절을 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가로 길이 최대로 늘리면 약 78cm까지 가능합니다.
높이 조절도 따로 되는 건 아니지만 15cm 정도의 높이라 웬만한 해외 제품들도 변환 어댑터 장착한 상태에서 다 거치할 수 있었고요. 다만 정면, 후면 다 개방되어 있어서 선정리는 상대적으로 쉬웠지만 지저분한 케이블이 전부 다 노출되는 구조라 호불호가 조금 있을 것 같고, 클램프 방식이 국내 제품과는 조금 다른 구조라 강하게 조일 경우 이런 식으로 살짝 휘어지는 현상이 생깁니다. 뭐 정면에서 봤을 때 전혀 못 느끼는 부분이고 힘을 줘서 안쪽으로 조금 눌러주면 다시 펴져서 사용하면서 문제가 되는 건 아니지만 디자인적으로 저는 좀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추가로 이런 후크도 제공을 해줬는데 위아래는 고정이 되지만 좌우로는 움직이다 보니 거는 형태만 가능해 보였고 오히려 지저분한 느낌이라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아무튼 4가지 제품마다 각각 장단점이 있었기 때문에 각자 취향과 환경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가로가 긴 멀티탭 거치대는 나중에 찾게 되면 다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퀄리티 좋은 해외 제품 하나 있는데 너무 비싸서 일단 제가 구매해서 써보고 알려드릴게요. 특이하게 국내에서 파는 멀티탭 거치대는 가로가 대부분 50cm고 책상 길이만큼 아주 긴 제품은 다 없어서 아주 긴 멀티탭 사용자는 기본적으로 두 개는 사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100에서 120cm 정도로 긴 멀티탭 거치대 하나 추천하고 싶은데 정말 찾기 어렵네요. 추가로 팁 하나 더 알려드리면 모션 데스크의 경우 책상을 올려서 사용하다 보면 높이가 꽤 있는 멀티탭 거치대는 케이블이나 각종 어댑터가 내 시야에 지저분하게 꽤 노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경우 책상 후면 쪽 반대로 돌려서 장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상대적으로 정면에서 바라봤을 때 훨씬 깔끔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그렇게 적용한 데스크 하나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인 거죠. 아마 오늘 소개한 4개 제품 중 분명 1개 정도는 만족할 거라 생각이 되고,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이왕이면 멀티탭 짧은 거를 사용을 하셔도 저는 2개를 붙여서 길게 사용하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지만 도킹 스테이션이나 노트북, 모니터 제품의 경우 별도의 큰 어댑터가 따로 있는데 이것까지 같이 놓기에는 생각보다 공간이 좁을 수 있습니다. 제 경험상 확실히 멀티탭 거치대는 가로 길이가 길수록 무조건 편하더라고요. 디자인적으로 밸런스도 더 깔끔해 보이고. 그럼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